어느 날 갑자기 휴대폰 패턴이 기억 안 난다거나 잘 아는 사람의 얼굴은 기억나는데 이름이 떠오르지 않은 적 있지 않으신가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이런 건망증 증상은 누구에게나 한 번씩 찾아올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관리하지 않고 더 증상이 심해지면 이제 치매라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되는데요. 치매는 유전적인 영향도 있지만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에도 영향을 받아요. 하버드 연구진과 미국 러쉬 대학 연구진도 이런 치매의 특성을 잘 반영해서 어떤 식단이 치매를 유발하는지 여러 가지 논문을 바탕으로 연구하여 대시 식단과 지중해식을 합친 마인드 다이어트라는 식단을 만들 정도로 먹는 음식은 치매와 큰 연관이 있습니다. 어렵고 복잡한 외국 논문은 동네 약사가 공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편하게 누워서 보시기만 하면 됩니다. 대신 좋아요 하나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이 치매를 유발하는 걸까요? 먼저 음식의 종류에 대해 알려드리기 전에 치매의 병리학적 기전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뇌에는 뉴런이라는 신경세포가 존재하고 그 신경세포와 신경세포가 신호를 주고받으면서 기억이라는 것이 발생합니다. 즉 신경세포가 줄어들게 되면 기억력이 감퇴한다는 거죠. 그럼 이 신경세포를 죽이는 역할을 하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베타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생성되면 주변의 신경세포를 죽이는데요. 대표적인 치매 질환인 알츠하이머 환자에게서 베타아밀로이드가 다량 발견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베타아밀로이드는 어떤 음식으로 만들어지는 걸까요? 바로 포화지방입니다. 포화지방의 섭취는 혈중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고 콜레스테롤의 증가는 베타아밀로이드를 만드는 효소를 활성화하여 베타아밀로이드를 축적시킵니다. 또 이 포화지방은 인슐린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하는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키는데요. 인슐린은 세포에 필요한 에너지원인 당을 넣어주는 호르몬인데 이게 제 역할을 하지 못하니 뇌세포가 에너지를 공급받지 못해 인지기능에 장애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스타틴이라는 약물을 복용하면 알츠하이머 질환이 감소한다는 논문도 존재합니다. 베타아밀로이드 생성을 유발하는 경우가 한 가지 더 있는데요. 바로 고혈당을 유지하는 경우입니다. 고혈당이 유지되면 몸은 당독소가 발생하고 베타아밀로이드 축적을 유발함과 동시에 뇌세포에 당이 붙어버려 뇌세포를 파괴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당뇨 환자에게서 치매가 발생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떤 음식을 먹지 말아야 하는지 잘 아시겠죠? 포화지방이 높은 것과 당분이 높은 음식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자주 먹는 음식을 기준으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삼겹살이에요. 삼겹살 일 인분의 포화지방은 삼십 그램으로 하루 포화지방 권장 섭취량 십오 그램의 두 배가 넘습니다. 우리가 근데 삼겹살을 일 인분만 먹는 경우가 잘 없고 이때 술도 같이 먹으면서 이후 식사까지 하게 되잖아요. 그럼 하루 섭취하는 당분과 포화지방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지는 거예요. 그럼 무엇을 먹어야 하느냐? 삼겹살 대신에 목살을 먹는 것이 그나마 좋고 그보다 더 좋은 건 흰색 고기인 가금류, 즉 닭을 먹는 게 오히려 포화지방에 좋습니다. 그런데 닭을 먹으라고 했더니 치킨 드시는 분이 있는 건 아니겠죠? 튀김옷이 포화지방을 양껏 포함하고 있으니까 치킨은 아닙니다.
삶거나 찌는 형태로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고기 역시 포화지방이 많지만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기 때문에 꽃등심 뭐 이런 거 말고 안심이나 사태 형태로 섭취하시고 굽는 것보다는 찌거나 삶는 형태로 섭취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음식은 바로 막창이나 대창입니다. 이거 삼겹살처럼 포화지방이 많은 그야말로 포화지방 폭탄이에요. 치매가 걱정이라면 절대 드시지 마세요. 세 번째 음식은 바로 과자입니다. 편의점이나 마트에 가실 일이 있다면 뒤에 영양성분 한번 봐보세요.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짜잘한 과자 한 봉다리 이런 거 먹으면 그날 섭취해야 하는 포화지방이 거의 팔에서 구십 퍼센트를 섭취하는 거니까요. 별거 아닌 것 같은 먹어도 배도 안 부른 과자가 정말 어마어마한 포화지방을 담고 있습니다. 과자만 끊어도 일반 사람은 체중이 줄어든다고 하니 그 영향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음식은 바로 빵이에요. 이거 밀가루에 버터를 넣고 설탕을 넣어서 만드는 거니까 당분과 포화지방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 중에 가장 최악은 바로 도넛입니다. 도넛은 여기다가 튀기기까지 하니까 달달한 시럽을 발라서 먹으면 그야말로 췌장에 엄청난 무리를 주는 음식이에요. 그리고 빵 중에서도 특히 당분 함량이 높은 빵은 카스테라하고 맘모스빵이에요. 꼭 빵을 먹어야겠다면 통밀빵이나 호밀빵 이런 걸로 크림이나 잼 없이 먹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음식은 바로 떡볶이에요. 국민 간식으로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들 좋아하시는데요. 이거 생각보다 칼로리가 엄청 높고 레시피를 보시면 알겠지만 설탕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혈당을 급격하게 올려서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니까 혈관에 타격을 줌과 동시에 뇌세포를 당화시켜 뇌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웬만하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채소류입니다. 대표적으로 시금치, 케일, 비트, 아스파라거스가 좋아요. 비타민과 엽산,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하거든요. 매일 일 일 일 회 이상 섭취하세요. 두 번째는 베리류, 특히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의 폴리페놀 성분은 특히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국내산 베리를 한 컵 정도 주 사 회 섭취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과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작은 봉지로 된 거 구매하셔서 일 일 일 회 간식 대신 드세요. 네 번째는 생선입니다. 오메가쓰리의 좋은 공급원으로 일 주 이 회 정도 고등어나 연어를 섭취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조리를 하실 때는 버터나 마가린이 아닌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사용해서 조리하시면 좀 더 건강하게 음식을 섭취할 수 있어요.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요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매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 빠르게 알려드리고 오늘 내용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양제에 대해서는 사실 하고 싶은 이야기가 참 많은데 그거는 제가 따로 한 편을 제작해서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간단하게 이것만 딱 기억하세요. 비타민 E, 셀레늄, 비타민 C, 오메가쓰리, 엽산, 시아노코발라민, 그리고 포스파티딜 세린입니다. 영양제에 대해 좀 더 궁금하거나 제품이나 용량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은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동네 약사와 일 대일 상담이 가능한 사이트를 알려드릴 테니 그쪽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더욱 건강한 하루가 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